암소로 변한 이오. 하이모니아에는 급경사면으로 둘러싸인 숲이 우거진 계곡이 하나 있는데 사람들은 그곳을 템페라고 부른다. 그 사이로 핀두스산 깊숙한 곳에서 발원한 페네오스 강이 거품을 일으키며 흘러간다. 강물은 힘차게 흘러떨어지며 엷은 안개 너울을 펼치는 구름을 만들어내는가 하면 숲속 나무 우듬지에 물을 뿌린다. 그 굉음은 주위의 모든 것을 압도한다. 이곳이 위대한 하신 페네오스의 집이자 거처이고 그의 안방이다. 그는 이곳의 바위 동굴 안에 자리 잡고 앉아 자신의 물과 그 물속에 사는 요정들에게 판결을 내리곤 했다. 그 지방의 강들이 다프네의 아버지를 축하해야 할지 아니면 위로해야 할지 알지 못한 채 그곳으로 맨 먼저 몰려왔으니 미루나무로 둘러싸인 스페르키오스, 쉬지 않는 애니페우스, 연로한 아피다누스, 유순한 암프리소스와 아이아스가 그들이다. 그 뒤 곧 어느 길로 해서 급류에 실려가든 방랑에 지친 자신의 물을 바다로 데리고 흘러가는 다른 강들도 나타났다. 이나쿠스만이 나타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동굴 가장 깊숙한 곳에 숨어 눈물로 강물을 불리고 있었다. 딸 이오를 잃어버린 그는 참담한 심정으로 그녀를 애도하고 있었다. 딸이 살아있는지 망령들 사이에 가 있는지조차 알지 못했다. 그는 어디서도 딸을 찾지 못하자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여겼고 마음속으로 더 불행한 일을 염려하고 있었다. 어느 날 유피테르가 아버지의 강에서 돌아오는 이오를 보고 말했다. 유피테르에게나 어울릴 소녀여, 그대는 자신의 잠자리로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주게 되어 있거늘 우거진 숲 그늘로 들어가도록 하라. 그러면서 그는 숲 그늘을 가리켰다. 해가 중천에 높이 떠 있어 날이 더운 동안 말이다. 혼자서 짐승의 은신처로 들어가기가 두렵다면 그대는 반드시 예사신이 아닌 어떤 신의 보호를 받으며 숲의 은밀한 곳으로 들어갈 것이다. 나는 강력한 손에 하늘의 홀을 들고 번쩍이는 벼락을 던지는 신이니라. 내게서 도망치지 마라.
소녀는 도망치고 있었던 것이다. 소녀가 어느새 레르나의 목초지와 나무를 심어놓은 리르케움의 경작지를 뒤로 했을 때 신은 넓은 땅을 먹구름으로 뒤덮은 뒤 도망치는 소녀를 붙잡아 소녀의 정조를 차지했다. 그 사이 유노는 들판 한가운데를 내려다보고 있다가 느닷없이 구름이 밝은 대낮에 밤의 어둠을 자아내는 것을 수상하게 여겼다. 유노는 그 구름이 강에서 온 것도 눅눅한 대지에서 솟은 것도 아님을 알아차렸다. 그녀는 퍼뜩 남편이 어디 있나 둘러보았다. 남편이 가끔 바람 피우다가 들킨 적이 있던 터라 그의 술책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하늘에서는 그의 모습을 찾을 수 없자 그녀는 말했다. 내 짐작이 틀렸거나 아니면 나는 모욕당하고 있구나. 유노는 하늘 꼭대기에서 미끄러지듯 내려가 대지 위에 자리 잡고 서서는 구름에게 흩어지라고 명령했다. 하지만 이때는 아내가 올 줄 미리 알고 유피테르가 이나쿠스의 딸의 모습을 하얀 암송아지로 바꾼 뒤였다. 암소로 변했어도 이오는 여전히 아름다웠다. 사투르누스의 딸은 본의 아니게 암송아지의 모습을 보고 찬탄했고 짐짓 모르는 체하며 누구의 것이고 어디서 왔으며 어떤 가축대에 속하느냐고 물었다. 유피테르는 암송아지의 출생에 관해 더 묻지 못하도록 그저 대지에서 태어난 것이라고 거짓말을 했다. 그러자 사투르누스의 딸은 그것을 선물로 달라고 했다. 어떡한담? 애인을 넘길 수는 없는 노릇이고 넘기지 않는다면 의심을 살 것이다. 수치심은 넘겨주라고 다른 쪽에서 사랑은 그러지 말라고 설득했다. 사랑이 수치심을 이겼을 것이다. 하지만 암송아지같이 가벼운 선물을 누이이자 아내인 그녀에게 주기를 거절한다면 그것은 그녀의 눈에 암송아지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었다. 여신은 씨앗을 선물로 받았으나 그래도 당장 의구심이 싹 가시지는 않았으니 유피테르가 또 몰래 바람 피우지나 않을까 두려웠던 것이다. 그녀는 마침내 그 암소를 아레스토르의 아들 아르구스에게 맡겨 지키게 했다. 백 개의 눈을 가진 아르구스.
아르구스의 머리에는 백 개의 눈이 있었다. 한 번에 두 개씩 돌아가며 휴식을 취했고 나머지 눈들은 치켜뜨고 파수를 보았다. 그는 어떤 자세로 서 있든 이오를 감시할 수 있었으니 설령 그가 등을 돌려도 이오는 그의 눈들 앞에 있었다. 그는 그녀에게 낮에는 풀을 뜯게 했고 대지 아래로 해가 깊숙이 지고 나면 가두고 그녀의 목에 모욕적인 고삐를 채웠다. 이오는 나뭇잎과 쓰디쓴 풀을 뜯어먹었다. 불행한 그녀는 늘 침상 대신 풀이 나 있는 것도 아닌 땅바닥에 누웠고 진흙투성이 강물을 마셨다. 그녀는 아르구스에게 팔을 내밀고 애원이라도 하고 싶었지만 그녀에게는 내밀 팔이 없었고 투덜거리고 싶어도 입에서는 소 울음소리가 나왔다. 그럴 때마다 그녀는 그 소리에 깜짝 놀랐고 제 목소리가 무서워졌다. 또 그녀는 가끔 뛰놀던 이나쿠스 강의 강둑에 갔다가 물에 비친 괴상한 제 뿔을 보고는 깜짝 놀라 질겁하고 자신의 모습 앞에서 도망쳤다. 물의 요정들도 그녀가 누군지 알지 못했고 이나쿠스 역시 알지 못했다. 하지만 그녀는 아버지와 언니들을 따라다니며 자신을 쓰다듬게 내버려 두었고 감탄하는 그들에게 자신을 내맡겼다. 연로한 이나쿠스가 풀을 좀 뜯어 암소에게 내밀자 이오는 아버지의 손을 핥고 손바닥에 입맞추며 눈물을 참지 못했다. 말이라도 할 수 있었다면 그녀는 제 이름과 슬픈 운명을 말하며 도움을 청했을 것이다. 하지만 그녀는 말 대신 발굽으로 땅바닥에 글을 써서 자신이 변신하게 된 슬픈 사연을 알렸다. 아버지 이나쿠스는 깜짝 놀라 소리 지르며 신음하고 있는 눈처럼 흰 암송아지의 뿔과 목에 매달렸다. 아, 슬프도다. 그는 탄식했다. 내가 바로 내가 온 세상을 찾아 헤매던 내 딸이란 말이냐. 차라리 너를 찾지 못했더라면 찾았을 때보다 이 고통은 더 가벼웠을 것을. 너는 침묵을 지키며 아무리 물어도 대답하지 않고 가슴 깊숙한 곳에서 한숨 쉬며 음매하고 우는구나. 하기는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그것밖에 더 있겠느냐. 이런 줄도 모르고 나는 너를 위해 신방과 결혼식 때 횃불을 준비하며 먼저 사위를 보고 곧 손자 보기를 바라고 있었지. 하지만 이제 너는 소떼 중에서 내 남편감과 아들을 찾을 수밖에 없게 되었구나.
나는 이토록 큰 슬픔을 죽음으로도 끝낼 수 없으니 내가 신이라는 것이 괴롭구나. 죽음의 문은 내게 닫혀있고 내 슬픔은 영원토록 지속되어야 하니 말이다. 그가 이렇게 탄식하고 있을 때 눈이 별처럼 총총한 아르구스가 그를 밀치고 딸을 아버지에게서 떼어내 먼 풀밭으로 끌고 갔다. 그러고는 멀리 떨어진 높은 산꼭대기 위에 자리 잡고 앉아 사방으로 망을 보았다. 하늘의 신들의 통치자는 포로네우스의 누이의 그토록 큰 고통을 보다 못해 반짝이는 플레이아데스가 낳아준 아들을 부르더니 그에게 아르구스를 죽이라고 명령했다. 메르쿠리우스는 지체 없이 날개 달린 샌들을 메어 신고 잠을 가져다주는 지팡이를 강력한 손에 들고 모자를 썼다. 이렇게 차려입고 유피테르의 아들은 아버지의 성채에서 대지로 뛰어내렸다. 그곳에서 그는 모자를 벗고 날개를 치우더니 지팡이만 손에 들었다. 이것으로 그는 도중에 모은 염소떼를 몰고 목자처럼 호젓한 시골길을 지나가며 손수 만든 목적을 불었다. 유노의 파수꾼은 그 신기한 피리소리와 재주에 현혹되었다. 이봐요. 그대가 누구든 여기 이 바위에 앉아 나란히 앉아도 좋아요. 아르구스가 말했다. 가축떼를 위하여 이보다 풀이 많은 곳은 어디에도 없으며 그대도 보다시피 이곳에는 목자를 위한 서늘한 그늘도 있소. 그러자 아틀라스의 외손자는 그 곁에서 온갖 이야기로 무료함을 달랬고 갈대피리를 불어 그자의 깨어있는 눈들을 제압하려 했다. 하지만 아르구스는 부드러운 잠을 물리치려고 애썼고 또 그자의 눈들 중 일부가 잠이 들어도 다른 일부는 깨어 있었다. 또 그자는 어떻게 해서 갈대피리가 만들어졌는지 물었다. 그러자 신이 말했다. 아르카디아의 서늘한 산 중에 노나크리스에 사는 나무의 요정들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요정이 한 명 있었는데 요정들은 그녀를 쉬링크스라고 불렀소. 그녀는 사티루스들과 그녀는 사티루스들과 그늘진 숲과 기름진 들판을 차지하고 사는 온갖 신의 추격을 피해 달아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소. 하지만 그녀는 하는 일에서는 오르튀기아를 본보기로 삼았고 처녀성에서도 그 점은 마찬가지였소. 디아나 여신처럼 허리띠를 매면 보는 이들은 그녀를 라토나의 따님으로 여길 정도였소.
그녀의 활이 뿔로 만들어졌고 여신의 활이 황금으로 만든 것이 아니었다면 말이요. 그래도 보는 이들은 속곤 했지요. 어느 날 판신이 리카이오스 산에서 돌아오는 쉬링크스를 보고는 머리에 뾰족한 솔잎관을 쓰고 이렇게 말했소. 메르쿠리우스는 이어서 판신이 무슨 말을 했으며 요정이 어떻게 그의 간청을 거절하고 마침내 모래가 많은 라돈강의 조용한 강가에 이르렀는지 이야기하려던 참이었다. 그리고 거기 강물에 막혀 더 이상 도망칠 수 없게 된 그녀가 강물 속의 언니들에게 자신의 모습을 바꿔달라고 간청했으며 판신은 이제야 쉬링크스를 붙잡았다고 기뻐했으나 그의 품에 안기는 것은 요정 대신 늪지대의 갈대뿐이었다고 말이다. 판신이 한숨을 쉬고 있을 때 바람이 갈대를 스치면서 탄식하는 소리와도 같은 가느다란 소리가 났으며 신은 이 새로운 예술과 감미로운 소리에 현혹되어 나는 그대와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로 언제까지든 대화를 나누리라 하고 외쳤다고 말이다. 그리하여 그는 길이가 서로 다른 갈대를 밀랍으로 이어붙인 다음 이 악기에 소녀의 이름을 붙여주었던 것이다. 퀼레네 출신의 신은 이런 이야기를 더 하려는데 아르구스의 눈이 모두 제압되어 잠을 못 이기고 눈꺼풀들이 감기는 것을 보았다. 그는 즉시 목소리를 억누르고는 아르구스의 풀어진 눈들 위로 요술 지팡이가 지나가게 하여 그자가 더 깊이 잠들게 했다. 그러고는 지체 없이 낫처럼 굽은 칼로 꾸벅꾸벅 졸고 있던 그자의 머리가 목에 이어지는 부위를 친 다음 피 흘리는 그자를 바위 아래로 내던져 그 가파른 절벽이 피투성이가 되게 했다. 아르구스여, 그대는 누워있구나. 그토록 많은 눈에 들어있던 빛도 모두 꺼져버리고 그대의 일백 개의 눈을 하나의 밤이 차지했구나. 사투르누스의 딸은 이 눈들을 수습하여 자신의 새의 깃털에다 옮겨놓으며 그것의 꼬리를 별 같은 보석으로 가득 채웠다. 유노는 당장 분노에 불탔고 복수를 뒤로 미루지 않았으니 아르고스 출신 씨앗의 눈과 마음 앞에다 공포를 안겨주는 복수의 여신을 세우고 가슴 속에는 광기의 가시막대기를 심어 온 세상을 도망다니게 했던 것이다. 닐루스 강이여, 그대가 그녀의 지난한 방황의 마지막을 장식했도다.
이오는 강가에 닿자마자 강둑에 무릎을 꿇었다. 그러고는 목을 뒤로 젖히고 유일하게 들 수 있는 얼굴을 저 높은 별들을 향하여 들더니 한숨과 눈물과 슬픈 음매 소리로 유피테르를 원망하며 자신의 불행이 끝나게 해달라고 기원하는 것 같았다. 그러자 유피테르가 두 팔로 아내의 목을 끌어안고는 이제 그만 벌을 끝내라고 간청하며 말했다. 앞일은 염려 마시오. 이오는 그대에게 결코 근심거리가 되지 않을 것이오. 그는 스틱스강의 늪을 증인으로 불렀다. 여신의 분노가 가라앉자 이오는 이전의 얼굴 모습을 되찾고 본래의 이오가 되었다. 그녀의 몸에서 샌 털이 사라지고 뿔이 오그라들고 크고 둥근 눈이 작아지고 쭉 찢어진 입이 좁아지고 어깨와 손이 되돌아오고 발굽이 사라지며 각각 다섯 개의 손발톱으로 나뉘었다. 이오에게는 눈부시게 희다는 것 말고는 소의 흔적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다. 요정은 다시 두 발로 서게 된 것에 만족하고 똑바로 섰다. 하지만 암소처럼 음매하고 울까봐 말하기가 두려웠고 겁에 질린 채 오랫동안 쓰지 않던 말을 한마디씩 시험삼아 해보았다.